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인생입니다. 어, 승무패 주중회차 이십칠 회차 분석방송은 토토와 프로토 세상 사는 이야기, 대한민국 일 등 카페 토프세에서 일축 패널로, 어, 활동 중이신 삼공삼괴 분석위원님의 팔천 원 복식 구간과 어, 그리고 겨울인생의 팔천 원 복식 구간을 동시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채널의 독자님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자, 삼공삼괴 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삼공위원님과 겨울인생 각각 팔천 원의 소액으로 도전하는 회차인 만큼 승부수가 빗나가더라도, 어, 비난보다는 격려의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칠 회차는 J리그 여덟 경기를 일부 방송에 편성을 했고요. 어, J리그 이, 그러니까 이 부 리그 여섯 경기는 이 부 방송으로 편성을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 말씀과 함께 이십칠 회차 분석 방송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칠 회차 승무패는, 어, J리그 여덟 경기와 이 부 리그 여섯 경기로 편성됐고요. 어, 분석방송 일부 시간에는 J리그 여덟 경기에 관련된, 어, 이슈들로 함께 하겠습니다. 자, 분석방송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요코마리아 이와타의 매치업이고요. 어, 승격 시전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이와타의 거침없는 행보에, 어, 관심을 가져봤습니다. 십 라운드를 돌면서 사 승 일 무 오 패를 기록 중인 것도 괄목할 만한 성적이지만, 어, 사 승 중에 직전에 거두었던 삼 승의 스코어보드가 이 대 영, 삼 대 영, 이 대 영으로 단 한 점의 실점도 없었다는 부분과 또 시즌 초의 이 라운드였죠. 가와사키 원정에서 거둔 오 대 사의 승리까지 포함하면, 어, 이와타 팀이 거둔 사 승의 이력 뒤에 감춰져 있는 네 경기 십이 득점이라는 경이로운 득점의 실체가 궁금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와타의 미친 선수 저메인을, 어, 발견하게 된 것이죠. 기록상으로는, 어, 저메인은 열 경기 열 골이지만, 어, 팀이 승리했던 그 네 경기에서 일곱 골을 기록했고요. 무승부를 단 한 차례, 어, 기록을 했습니다. 이와타는 올 시즌에 그 단 한 차례 이 대 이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던 경기에서 두 골을 모두, 어, 저메인 선수가 넣었죠. 그래서 그 무승부했던 경기에서 두 골, 또 패했던, 팀이 패했던 다섯 경기에서 팀이 기록한 유일한 일 득점, 어, 그 득점이 또 저메인의 세부적인 골 내역입니다. 열 골 중에서 피케이 골이 네 골이라는 게 뭐 동전의 양면 같은 이야기겠지만, 어, 피케이 전담 키커로서의 담력이나 결정력 또한 출중해 보이는 저메인 선수였습니다. 특히 그 가와사키전에서 포토트릭, 자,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었는데, 어, 물론 피케이 골도 포함되어 있지만, 어, 그날의 그 퍼포먼스를 보면 라치오의 카스테야노스가 지로나 시절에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기록을 했던 그 포토트릭의 장면들, 어, 그때와 정말 데칼코마니 같은 놀라움이었습니다. 저메인이 기록하고 있는 시즌 서른한 번의 슈팅 중에서 유효 슈팅이 열다섯 번이라는 부분 또한 놀라운 집중력의 일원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열다섯 번의 유효 슈팅 속에서 기록한 득점 기록 또한 경이롭습니다. 자, 이렇듯이 저메인 선수가 팀 승리의 이정표이면은 틀림이 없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저메인 선수가 묶이면 속절없이 승리가 소원해지는 패턴을 유지하고 있는 유령팀 이와타입니다. 자, 당연히 피케이 획득 지수에서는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와타가 요코마리를 상대로도 이와 같은 퍼포먼스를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가늠을 해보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요코마리 삼선의 장점은 조직적이고 좁은 지역에서도 서로에게 이타적인 패싱 게임으로 공수 연결을 해주기 때문에 피케이를 내줄 만한 찰나를 이렇게 많이 만들지 않는 그런 요코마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록을 당겨와 봐도 시즌에서 단 한 차례 피케이를 내줬고, 그 피케이도 실점은 내주지 않았죠. 그리고 어, 이와타의 저메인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그 레알 마드리드의 비니시우스나 애틀레틱 빌바오의 이나키나 뭐 니코 윌리엄스처럼 어, 빠른 스피드로 중원에서부터 공을 몸에 달고 치고 들어가는 메이킹 파이널에는 다소 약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중앙 공미의 우에하라 그리고 뭐 측면의 마츠모토, 히라카와 이 선수들이 저메인에게 파이널 찬스들을 뭐 시나브로 만들어줘야 하는데, 어, 중원의 점유율만으로는 리그 최하위권인 이와타가 요코마리 중원의 그 남태희, 아마노, 야마네 뭐 이런 선수들의 스피드를 압도해낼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그래도 이와타에게 희망적인 요소는 요코마리가 원볼란치의 메짤라 전술의 완성도에서 아직은 미흡해 보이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와타가 승리했던 네 경기를 보면요, 그 점유율 면에서는 굉장한 열세를 가져갔던 경기들이었거든요. 그런데도 어, 심지어는 보면 팔 대 이, 뭐 팔십 대 이십이라는 극단적인 열세를 어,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와타가 네 번의 승리를 모두 챙겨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한 템포 빠른 패싱 타임, 자, 이 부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런 그 빠른 패싱 타임으로 전세를 가져갔던 이와타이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에서도 어, 전방, 최전방의 그 저메인 선수에게 어, 이런 패턴의 그 중패스, 횡패스가 아니라 중패스가 한번, 어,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만 나온다면은, 어, 저메인 선수의 그 메이드 확률을 감안하면, 어, 어쩌면 요코마리가 한방 제대로 맥힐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이는, 어, 매치업으로 사료가 됩니다. 하지만, 요코마리 마지노선에 노련한 그 마츠바라, 에두아르도, 카미지마, 자, 이 선수들의 볼 컨택 능력을 보고 있노라면 저메인 선수가 그 파이널 서드에서 오랜 시간 동안 장기 체류할 만한 틈새는 찾아보기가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메인이 막히면 이상한 팀으로 변신하는 이와타보다 로페즈가 미스매치가 되더라도 우에나카와 미즈누마가 세컨 파이널을 정조준하고 있는 요코마리의 승리 구간은 어, 국민 마킹 구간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승리 구간은 좀 유력하지 않나, 이런 뭐 손색이 없어 보이는 그런 경기입니다. 또 행여 모르는 그 이와타 저메인의 그것들 뭐 축신재림이라고 합니까? 어, 그만큼 저메인 같은 경우는 어, 정말 풀리는 날은 어, 잡을 수가 없는 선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하면 어, 홈팀의 무승부나 패배 구간을 어, 뭐 자신들의 취향에 따라서, 베팅하시는 유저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어, 곁들이면 어, 굉장히 좋은 복식 구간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삼공삼계 위원님은 전술 전략적으로 요코마리가 우세하나 배당에서 의구심이 증폭되고 어, 결과가 우려된다라는 의견과 함께 승리 구간과 어, 패배 구간을 더블로 가져가는 승부수를 첫 경기에서부터 띄우셨습니다. 상공위원님과 겨울인생의 픽을 어, 동시에 보시는 방법은 지금 화면으로 보시고 계시는 위쪽에 있는 그 승패 지금 투마킹 되어 있죠. 어, 위쪽에 있는 라인이 어, 삼공삼계 위원님의 어, 팔천 원 복식 라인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겨울인생의 팔천 원 복식 라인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이 번 대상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니가타와 히로시마의 매치업이고요. 어, 직전 십 라운드에서 보여주었던 니가타의 모습이 어, 만약에 진실이라면 니가타의 향후 리그 행보는 뭐 자신들이 가장 자신있게 내세울 수 있는 이, 삼 선의 견고함은 머지않아 모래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볼란치 왼쪽에서 세련된 빌드업을 보여주던 아키야마 선수를 제외하고는 눈에 쏙 들어오는 선수는 없어 보이는 니가타였습니다. 상대적 약팀들과의 경기에선 그나마 전술의 이해도를 높이는 반면 상대적 강팀들에겐 지나치게 수비적인 대응으로 어, 재미를 반감시키는 니가타의 전술이었고요. 실속 없는 횡패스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점유율로서만 리그 일 위라는 우펀 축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유율은 일 위인데 평균 득점은 최하위권, 이것이 니가타가 제이리그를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아키야마 같은 파워볼란치가 수미에 있다 보니까 그 상대팀들이 니가타의 뒷공간을 틀어가는 길목에서 굉장히 난감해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타니구치가 폼이 좋은 날은 뭐 아키야마, 타카키, 타니구치로 이어지는 메이드 루트는 리그 상위팀 못지않은 하이 클래스를 보여주는 니가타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그 원정에서는 어, 다소 소극적인 공격 전개 과정이 흠이라면 뭐 흠이 될 수 있는 히로시마지만 세컨 서드에서의 안정감만으로는 어, 제이리그 최고의 팀으로 분류해 볼 수 있는 산프레 히로입니다. 특히나 그 중앙 이, 삼선 라인의 help defense의 퀄리티는 산프히로가 왜 리그에서 패배가 없는지 이유를 보여주는 듯 했고요. 이 부분만큼은 뭐 탈 제이리그 팀이라 불리어도 될 것 같았습니다. 사카키, 뭐 나카노, 시오타니의 삼선 플레이는 이 조각 그대로 국대로 옮겨놓아도 괜찮겠다는 느낌? 뭐 미츠타, 카토, 오하시로 눈 깜짝할 새 연결되는 피니시 과정 또한 히로시마가 니가타에게 적어도 한 골 이상은 메이드가 가능하지 않을까 전망을 해보는 어, 이유이기도 합니다. 서로가 왼쪽으로 그 공격 루트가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서 어, 거칠게 충돌되는 장면은 많지 않을 걸로 예상해 보고요. 서로가 그 각자의 플레이에 충실할 수 있는 그라운드라면 원정팀 히로시마에게 미세한 우위를 주고 싶은 어, 매치업으로 사료가 됩니다. 홈 니가타의 무승부와 패배 구간을 동시에 방어하는 전략으로 어, 가보겠습니다. 어, 이건 겨울 인생의 생각이고요. 삼공이오님은 어, 지난 시즌에 니가타의 패싱 축구에 무너졌던 히로시마를 소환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히로시마 미들라인의 가와무라의 부상 체크, 그리고 원정에서 홈 경기 대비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는 득점력도 히로시마를 선택하는 데 많은 걸림돌이었다는 의견과 함께 홈 니가타의 승리와 무승부, 어, 저와는 완전히 어, 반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들립니다. 자, 복식 구간으로 어, 배팅 라인을 올려주셨는데 니가타의 승무 어, 마킹 라인을 삼공이오님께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일, 이 번 경기에서 승부를 보시는 모습 같아요. 삼공이오님은 어, 좋은 결과도 함께 수반되시리라 어, 믿고 응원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삼 번부터 칠 번 경기는 제이리그 투 경기라서 이 부 분석 방송에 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번 경기로 훌쩍 어, 뛰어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는 가시마와 쇼난의 매치업입니다. 나카마 노노 카브리치 스즈키로 이어지는 다양한 골메이드 옵션, 이것이 가시마의 장점입니다. 자, 홈구장인 가시마 샤크 스타디움에서 보여주고 있는 남다름의 가치는 어, 평균 실점 두 골로 삿포로와 함께 리그 최하위에 랭크 중인 쇼난이 감내하기에는 힘겨워 보이는 매치업으로 사료가 됩니다. 개인적인 전략 구간이고요. 가시마의 단통 승리 구간에 어, 그냥 안착을 해보겠습니다. 삼공이오님도 어, 이 경기는 쇼난이 공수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이고 버티는 수비가 가능한 가시마의 우세라는 예상과 함께 단통 승리 구간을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 경기고요. 에프씨 도쿄와 교토상가의 매치업입니다. 이 경기부터는 삼공삼계 위원님의 코멘트로만 간략한 예상과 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시간이 좀, 어, 줄이기 위해서, 어, 부득이하게, 어, 이렇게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팀간 상승에서 에프씨 도쿄의 일방적인 우세에 포커스를 맞춰주셨고요. 어, 도쿄는 이십삼 세 이하 국대로 차출 중인 마츠키 선수의 대체 라인들, 그러니까 이선 공미 쪽이 불안 요소라는 부분, 그리고 교토상가는 지난 라운드에서 고베 원정 승리라는 최대 이변을 만들었지만, 어, 득점 라인은 여전히 저조하고 이 연속 원정 경기에서 집중력이 발휘될지가 의문이다 라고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어, 상공위원님은 단통 승리, 그리고, 어, 겨울인생은 승리와 무승부, 어, 투마킹으로 가져가 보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 십 번 대상 경기는 마치다와 가시와의 매치업입니다. 마치다는 최전방의 후지오의 이십삼 세 이하 국대 차출과 장민규의 부상 이후에 흔들리고 있는 마치다의 수비 라인을 언급해 주셨고요. 수비적인 약점이 돌출된 마치다와 득점력은 떨어지지만 수비는 되는 가시와의 한판이라는 짧은 평과 함께 무승부를 예상해 주셨습니다. 겨울인생은 가시와의 승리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상공위원님과 저의 선택이 완전히 갈리는 느낌입니다. 자, 다음은 십일 번 대상 경기입니다. 사간도스와 도쿄베르디의 매치업이고요. 어, 사간도스는 십이 라운드, 그러니까 주말 경기죠. 쇼난 원정까지 함께 통으로 분석을 해봐야, 어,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주말에 있는 승무패까지 신경을 써주셨군요. 어, 사간도스는 전략적 변화를 추구하는 시점이다. 그리고 사간도스가, 어, 이러한 변화를 지속할 가능성에 의문점을, 어, 품고 싶고, 어, 좀 더 관찰이 필요한 사간도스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어, 도쿄베르디는 리그에서 무승부를 가장 많이 출연시켰던 팀이고, 어, 두 경기 연속 무득점 무실점에서 조금 발상을 전환하는 배팅 포인트를 찾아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어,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이 경기는 그 상공이었는가 제가 모두 복식을 가져갔는데 똑같아요. 어, 제가 톡으로 이 복식 라인을 받아들고 깜짝 놀랐던 부분이 십일 번 경기입니다. 저도 승패를 가져갔고, 어, 상공위원님도 승리와 패배 구간, 어, 동시에, 어, 픽을 가져갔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십이 번 대상 경기고요. 가와사키와 우라와의 매치업입니다. 가와사키는 직전 히로시마 원정에서 사 일 이 삼 포메이션으로 회귀를 하면서 득점포를 재가동했고요. 어, 십이 라운드 후쿠오카 원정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전망해 주셨습니다. 우라와는 원정에서 이 연패 중이고, 어, 다음 라운드가 홈 요코마리전이기 때문에 이 경기가 중요한 일전일 수도 있을 거다. 어, 삼 선의 사카이 선수, 이 선의 이와 선수가, 어, 여전히 부상에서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이고, 어, 측면 공격의 마에다와 마스오가 컨디션 조절 중이라는 소식은 우라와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여전히 원정 경기력에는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고 언급하시면서 가와사키의 단통 승리를 예상해 주셨습니다. 겨울인생의 예상도 이 경기에서는 동일합니다. 자, 다음 경기는, 어, J리그의 마지막 경기이자 일부 시간의 마지막 경기인 십삼 번 경기 후쿠오카와 감바오사카의 매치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는 시즌 초 공격적인 운영에서 수비적인 운영을 우선하는 원래의 후쿠오카 모습, 자, 그 모습으로 복귀를 한다 보이고요. 어, 최전방의 자이디의 순도 높은 결정력을 장점으로 꼽으셨습니다. 감바오사카는, 어, 다음 라운드에서 오사카 더비를 앞두고 있다는 점을 체크해 주셨고, 센터백 미우라의 부상이 시즌 아웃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염려를, 아, 이런 부분까지 대단하십니다. 점유율로 풀어가는 과정은 좋지만 일선의 우사미 의존도가 높은 게, 어, 감바오사카의 그 아쉬운 부분이라는 의견, 그리고 측면의 웰톤의 공격력이 인상적이라는 분석과 함께 단통 무승부 구간에 소중한 한 표를 던지셨습니다. 아, 겨울인생의 선택은 후쿠오카의 단통 승리 구간으로 공격적인 마킹 라인을 가져가 봅니다. 이상으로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이십칠 회차 승무패 분석방송 일부 시간이었습니다. 제이리그 투, 자, 여섯 경기와 함께하는 이 부 방송은 오늘 저녁과 오늘 밤 사이에, 어, 멤버십 회원님들의 전용 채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채널의 독자님들을 위해서 소중한 제이리그 이야기를 풀어주신 삼공삼괴 일축분석위원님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일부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